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7월 7일 오전 10시 30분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스토리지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저희 채널에서 잡아드린 종목들입니다. 엘프는 여기서 저희가 잡아드렸는데 바로 55% 이상 슈팅이 나와주고 252원 저항 라인까지 저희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아하토큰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1, 2차 분할 매수 가격 찍어드렸는데 2차까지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8원 초반까지 펌핑만 3번이 나왔습니다. 익절하시고 다시 1차 매입가에서 매수하셨다면 한 두 번은 더 수익이 났을 겁니다. 그리고 엔진코인도 저희가 타점 드린 데서 24% 정도 슈팅 나왔고 정확히 매도 가격까지 맞춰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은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무료로 전달해 드리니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까지 관리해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이어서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관 인덱스는 데이터 저장 서비스로 사용자가 다른 사용자 하드디스크의 여유 공간을 활용하여 파일을 저장하고 열람할 수 있게 합니다. 스토리지 토큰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ERC20 토큰으로 저장 서비스의 지불 수단 및 보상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시장에서 웹 3.0 NFT 코인들이 강세를 띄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전망이 괜찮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다시 4시간봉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6월 15일부터 약 190% 상승을 보이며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현재는 눌림을 받았던 구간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상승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840원 지지 구간만 계속해서 버텨준다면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것으로 보입니다. 전고점 돌파 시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노려볼 만한 구간으로 생각되며 매수 구간은 960원에서 870원 분할 매수하셔서 평단가 잘 낮춰주시고 손절 라인은 820원 라인 이탈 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도 시점은 전고점 1100원 라인부터 1140원, 분할 매도하실 분들은 1200원에서 1280원 라인까지 급상승 물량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든 다시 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항 구간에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현금화하시고 타점 다시 잡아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혼자 매매하기 어렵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손실금액 원금 회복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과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코인 시황과 뉴스 무료로 전달해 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